근데 어쩌겠냐. 내가 오늘 진엔딩을 봐야 되는데. 사진 네 장을 제가 다 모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 다 모았다. 사진도 이거 조합을 할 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오케이. 사진 조합하고, 사진 조합하면 엔딩이 또 달라지는 걸로 알아요. 짜식아! 수그려, 수그려, 수그려. 짜식아! 지금 내가 찌르는 곳이 너의 그 영 좋지 않은 부분이 확실하다, 임마! 수그려, 임마! 어딜 지금, 잠깐만. 삼십사. 만약에 이게 내가 육십이 퍼센트 확률로 내가 안 되면은, 아, 근데 되겠지 뭐. 되겠지. 오케이. 어, 레벨업. 명중률 또 찍고. 남자 명중률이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먹어주고. 응급도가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잠자면 되겠다. 근데 올라가서 잠 좀 자고 올까요? 아니다. 좀 쓸까? 근데 지금 그냥 내려가기에는 조금 피가 부족하긴 해요. 그러면은 올라가서 차라리 배고픔을 채우고, 그 다음에 음식을 좀 만들질 못하, 만들고, 그 다음에 베드에서 잠을 자서 이걸로 피를 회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가 안 간 방이 어디야, 근데? 나 몇 번 안 가봤, 안 간 것 같은데? 어딜 안 갔지, 내가? 다 끝나고 가자, 그냥. 어, hi? 마중을 나와있네? 이제 얘도 이제 쉽게 잡을걸? 확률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팔십오 퍼센트 때문에 실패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구십팔 층 봤는데? 일 층은 안 봤다고? 일 층은 죽을래요? 말장난 하십니까? 아, 벽돌 막 나오네, 이제. 아니, 이 예의 없는 자식은 이건 내가 몇 번을 말해줘도 자꾸 위에서 쳐다보네. 응? 야, 어, 구십 퍼센트인데? 야! 야, 마! 내가 지금 다 피하지? 지금 보이냐, 보이냐? 내가 피하는 거. 이 자식아, 임마. 와, 이거 칠십 퍼센트네, 이게. 와, 역시 확-, 확실히 확률이 오르니까 좋다. 어, 저거 뭐야? 메디팩 뭐야? 와, 피 백 차? 그쵸, 저는 안전한을, 안전한 거를 추천하기 때문에. 와, 초콜릿 파이도 있네. 배고픔 이걸로 채워야겠다, 일단. 와, 육십오 차! 이거, 이건 나갈 때 먹을래. 초콜릿 파이는. 아니다, 지금 먹자. 와, 짱 맛있어, 얘들아. 입에서 녹아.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사십팔. 죽어, 그냥. 야. 죽어, 임마! 아, 나 죽어, 그냥. 생에 미련이 강해. 삽 갈고, 부엌칼 갈고, 골프채 갈고. 자, 올라가서 다시 배고픔 좀 채우고 옵시다. 아니, 아니, 피. 자, 십구 층. 여러분들, 이거 모든 방 안 보면은 진엔딩 아니에요? 어? 와, 내 칼을 맞고 안 죽었어. 자식, 센데. 모든 방을 봐야지만 진엔딩입니까? 혹시? 어? 옷 바뀌었네? 나한테 잘 보이려는 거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수상해. 약간 지금, 어, 뭔가 이거 엉덩이도 좀 야리꾸리하고, 지금 날, 날 유혹하는 건가? 머리! 아, 어. 머리 자식아! 삼십이. 육십오 퍼센트. 오케이. 이거 지금 이 세이브가 그건데? 일반 엔딩이랑 배드 엔딩 한번 봤어요. 네, 지금 두 번째 깨고 세 번째 깨는 거예요. 지금 깨면은. 깰지 안 깰지는 모르겠는데 깰 것 같은데, 이 정, 이 느낌이면은. 오케이. 피 한 번 더 채워주고. 오케이, 내려갑시다. 자, 십오 층. 와, 이번 판 그냥 깨겠다. 무조건 깬다, 이거. 야, 죽어. 와, 얘는 뭐로 치든 한 방이네? 야, 죽어, 임마. 넌 너무 약하다, 이제. 초반에는 좀 셌는데. 아, 모든 방 가야지만 진엔딩이야? 아, 그래? 가지 뭐. 오! 카타나다. 오! 하지만 제 glaive에 비하면은 세지도 않네요. 아, 모든 방 가야 돼? 아이, 가지 뭐. 배고픔도 지금 식량도 많은데 뭐. 톡. 삼십일 점 육. 톡. 톡. 자, 이거 피 채우고 가야겠다. 이제 슬슬 또 그 큰 애가 나올 때가 됐거든요? 아, 붕대밖에 없나? 오케이. 아, 붕대가 기본 조건이구나. 오케이. 와, 너 오랜만이다. 되게 막 이렇게 막 반갑고 영화 같네. 한방! 날 초반에 그렇게 짜증나게 하더니.
이 여자 많이 나오네. 열쇠 많아요. 오케이. 먹을 거 많으니까 어차피. 근데 약간 정들긴 한다. <laughs> 계속 보니까 저거 빨간 하이힐이, 빨간 하이힐이 갑자기 색깔이 바뀌면 막 섭섭하고 그럴 것 같긴 해요, 지금. 한 방! 어. 한 방! 어! 한 방! 오케이. 독 걸려도 뭐 항생제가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아, 너 어떻게 이런 데에 숨어 있었니? 으차. 으차. 으라차. 으자. 자식아, 임마. 와, 명중률 이제 거의 뭐 백 퍼센트 찍겠는데, 이러다가? 근데 백 퍼센트가 없어요. 구십오 퍼센트가 최대거든요. 우리 중 한 명은 여기를 살아서 나가야 돼. 너를 위해서 숨겨두었어, 사 층. 사 층에 숨겨두었다. 피가 오십이네. 이거 하나 먹고 내려갑시다. 와, 내가 지금까지 한 판 중에 가장 안전하게 깨는 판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구십오 퍼센트다. 야, 근데 여러분들 이 정도 명중률이면은 슬슬 데미지 올려도 되지 않아요? 어, 명중률 더 올려봤자 이제 명중률 안 오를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어, 잠깐만. 너 지금 날 때린 거야? Medipack. 야, 너 싸움 좀 하더라? 어디서 놀았니? 사십팔. 죽어. 얘가 제일, 얘, 얘도 뭐 이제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아, 이게 확률이 좀 낮네, 얘한테가. 오십팔 퍼센트라서. 삼십일. 그쵸. 육십이. 어, 한 방에 죽겠는데? 끝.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거 민첩 올리는 게 데미지죠? 민첩을 올릴까? 민첩 올려가지고 데미지를 좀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주스. 끝났다. 얘 어차피 한 방이니까 얘. 한 방. 고마워. 어. 그래. 내가 뭘 해줬다고 고마운 거지? 죽이고. 죽이고. 민첩이 회피야? 민첩 여기서 데미지 아니었어요? 데미지일 텐데. 어, 너 왜 이렇게 세냐?
이 점 팔육 남은 거야, 데미? 에이, 설마 놓치겠어? 오케이. 아, 피가 없다. 자, 쫄보. <laughs> 전 쫄보기 때문에 저는 절대 안전하게 합니다. 위에 올라가서 음식 좀 만들고 피 좀 채우고 다시 와야겠다. 밥 짓고. 오케이. 나처럼 쫄보가 게임 깨는 확률이 올라요. 여러분들 아시죠? 자, 이제 여러분들 이게 슬슬 내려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대충 모든 방을 봐야 되는 것 같아, 내 느낌에는. 그래서 지금 모든 방을 보면서 가자. 식량은 충분해. 아, 여기 안 봤네? <laughs> 하나의 귀여운 것! 치가! 오? 와, 너 되게 지금 멋있다, 너. 와, 이걸 피하네. 와, 저 친구 저거 멋있는 친구네. 와, 저 친구 이름은 지금부터 기적이에요, 기적. 어, 혹은 기적이. 비슷한 발음이기 때문에 뜻도 비슷할 거예요. 자, 내려갑시다. 내 놓친 방. 어? 음식 아낀 게 아니라 음식이 남은 거예요. 어, 남아 돌던데 음식? 쟤 살아있는 거냐? 아니구나. 여기 있다. 아, 진짜 초반에 얘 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 죽어. 이게 엘리베이터 타면은 어디를 못 잡은지 제가 못 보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보는 겁니다. 여기부터 놓친 거 없는 것 같은데? 없죠? 내가 뭐 놓쳤나? 내가 놓친 거 있으면 여러분들 알려주세요. 제가 지금 왼, 오른쪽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양쪽을 못 봐요. 놓친 거 없지? 사진 조각도 지금 만들었고. 오케이, 끝났다. 일기 조각도 지금 다 모은 것 같은데? 아닌가? 일기 조각 못 먹었나 내가? 와, 진짜 피 많다. 부족함이 없네. 부족함이 없어 지금. 어?
됐다. 이게 여기서 비밀번호를 풀어주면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아, 여기 사이트에 들어, 들어가는 거구나. 엠브이, 여기에 사이트. 아, 맞네. 진엔딩 보려면 여길 들어가야 되네. 어, 이 사이트가 있네. 스카이힐 전용 사이트가. 여기에 치는 거래요, 여러분들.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거 대문자여가지고. 제가 뭐가 대문자야, 내가? 이게 대문자지. 자, 그럼 S H A T T E R E D R E A L I T Y 엔터. 어, 하나 열렸다. 그럼 저거 보면 되는 건가? 저게, 저게 엔딩입니까? 성공적으로 로그인 됐다면은 환영 인사와 비 일공삼 이거 이게 있을 겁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은 스카이힐 진엔딩이 나옵니다. 어, 그, 그런 뜻이구나. 이게 이제 영어네요? 하필. 하지만 여러분들, 저희 방송에는 구글 번역기 따단. 피험자는 제육 차 연구시설 실험실 샵 육십이에서 프로젝트 문서를 훔치려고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세 명의 경호원은 주제를 중립화하고 귀중한 프로젝트 관련 데이터의 손실을 방지했습니다. 추가 조사 과정에서 박사의 조교로 연구 주제 엔 사십에 등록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이전 작업장 및 자서저, 자서전에 대한 데이터는 능숙하게 위조되었습니다. 주제 침투의 목적은 분명히 산업 간척과 프로젝트 방해 행위였다. 이게 뭔 말이지? 불행히도 보안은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누가 이 주제를 고용했는지 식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피지 백칠십칠 알 육 에프 문서에는 부인할 수 있는 자산의 배-, 이게 뭔 말일까? 그리고 피험자는 실험실 샵 십사로 옮겨졌다? 엠알 점 더블유지엠, 아, 더블유지엠 티에이치오오에이치를 입력하면 된대요. 오, 됐다, 됐다. 피험자는 실험실 샵 육십이의 제육 연구실설에서 에이케이에이디 프로젝트의 문서를 치려고 시도했습니다. 세 명의 경비원이, 어, 이거 아까 그 내용이잖아? 자, 여러분들 읽어봅시다. 제 캠이 혹시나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옮겨드릴게요. 아이고, 미안. 어, 미안! 어.
어, 스킵됐어. 무슨 내용이었지? 뭐야, 이거 뭐 그냥 클릭하니까 사라져. 무슨 내용이었지? 그 대충 이게 어떤 정부에서 내가 피실험자로 여기 실험 테스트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죠? 이거 약간 그거네. 그 옛날에 쭈꾸루 게임에서 망각의 방이라는 방이 있어요. 그 망각의 방이 정부에서 어, 뇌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를 테스트해요. 어. 그래가지고 그 한 여자를 제가 좋아하게 됐는데 그 여자까지도 연구의 일부였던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금? 어, 나가볼게요. 헐!
Excellent. All the data is collected.
맞네!
This will be useful. What about the subject?
좋아, 모든 데이터가 수집되었군.
Dispose.
아주 유용할 거야. 피험자는 어떻게 하죠? 어, 그 밑에 대사 못 봤어. 어? 뭐야, 게임 꺼졌어. 헐. 지금까지 나는 테스트 당했던 거야? 어, 이런 내용인지 몰랐는데? 헐. 내가 그냥 실험의 일부였고 실험이 끝났으니까 나를 죽이네? 없애버려였어? 와, 대박이다. 와, 이게 진엔딩이었구나. 와, 대박이다. 여러분들 이게 히든 엔딩이었대요. 진엔딩이 아니라. 진엔딩은 한 번 더 깨면은 진, 진엔딩이 있다고 합니다. 와, 짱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는 개뿔. 씨, 누구야. 와, 대박이다. 아, 저희가 스카이를 되게 많이 했는데 이런 내용인지는 전혀 몰랐네요. 어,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 스카이힐에 숨겨진 나쁜 진실이었네요. 재밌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다음번에 또 새로운 엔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스카이힐이 되게 엔딩이 많은 게임이라고 하네요. 저도 뭐 최근에 알았지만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